네, 드림플러스와 법무법인 디라이트가 공동으로 주최하는 시간입니다. 슬기로운 법률 세미나. 이번 달은 특별히 컴업의 특별 세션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스타트업이라면 궁금할 세 가지의 카테고리를 저희가 정해서 발표를 좀 들어봤고 질의응답을 나눠볼 시간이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료 어떻게 되느냐 질문 주셨는데요. 이메일 주소 남겨주신 분들께 드림플러스에서 일괄적으로 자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수정 내용이 있는 변호사님 자료는 최종 수정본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들어온 질문부터 한번 볼게요. 익명으로 주셨는데 스타트업은 대부분 노조가 없어서 근로자 대표는 어떻게 정할 수 있고 대표라는 걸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는지 궁금해요. 네, 강성욱 변호사님.
요거 제가 설명했는데 질문이 있는 줄 모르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질문이 나왔네요. 아까 저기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근로자 대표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근로자 대표는 법에 어떻게 정해져 있냐면 과반수를 대표하는 노조가 있을 때 그 노조의 대표자, 노조 없으면은 노동조합 없으면은 근로자 과반수를 대표하는 자라고 돼요. 근데 이제 보통 통상적으로 뭐 선거를 통해서 선출하셔도 되고요. <laughs> 민주적인 방법을 통해서. 아니면은 뭐 사실은 보통 이제 뭐 근로자 대표 선출한다는 뭐 어떤 서면에 다 사인하는 방식으로 보통 그렇게 되고요. 어쨌든 근로자 대표의 의미는 그렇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익명으로 주신 질문입니다. IT 서비스 플랫폼 등을 준비하고 있는데 비슷한 구조가 많잖아요. 그래서 어떤 부분을 조심해야 하고 또 사전에 어떤 것을 준비하면 법적으로 피해갈 수 있는 것, 기본적인 것이 될까요? IT 서비스 플랫폼. 조 변호사님?
예, 그러니까 흔히 이제 법적으로 뭐가 보호받을 수 있는지를 사실은 알아야 되는데, 예컨대 IT 서비스 플랫폼이다라고 하면 흔히들 이제 비즈니스 모델 BM이 이제 그 플랫폼의 가장 특징적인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BM을 이제 특허로 출원하거나 등록하고 있는 업체들이 많아요. 그런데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BM을 특허로 등록받기가 쉽지 않고, 그리고 설령 등록을 받더라도 대개 이제 그 구체적인 절차나 이런 거를 세분화해서 등록을 하다 보니까 회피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BM을 출원하고 등록했어도 그거를 회피해서 서비스를 하는 게 상대적으로 쉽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사전에 어떤 준비를 하면 좋겠냐, 뭐 유사한 서비스들이 이제 특허나 디자인으로 등록해 놓은 게 있는지를 먼저 이제 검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떻게 피해갈 수 있냐, 거기 나와 있는 그런 청구항이나 그런 대표 도면들을 조금씩 이제 변형해 가면서 저희 나름의 독자적인 서비스를 좀 이제 뭐 만들어 간다면 뭐 피해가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펀딩과 지분 소유 관계 유지. 요거는 이제 그 스타트업 투자 혹한기 해주신 최재욱 변호사님. 펀딩과 지분 소유 관계 유지.
지분 소유.
지분율 가지고 사실은 저희 그 안희철 변호사님이 화제 칼럼을 <laughs> 쓰신 적이 있는데, 네.
네. 네, 그랬죠. 예. 이건 이제 사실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지분 소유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대한 정답은 없고, 예전에는 이제 대표자 지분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았다는 게 뭐 일반적이고, 아직도 그렇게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뭐 심지어 이제 저희는 절대 하지 말라고 하는 50대 50으로도 이제 하는 거거든요. 근데 아니, 하는 경우를 저는 봤습니다. 그럴 경우에 이제 사실상 교착 상태에 빠진다고 저희가 하는데, 뭐 싸움이 나도 결론이 안 나는 경우가 이제 발생하는 경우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법률적으로는 이제 저희는 그런 지분 소유 구조는 바라지는 않고, 아니 권유드리지는 않는데, 대표자의 지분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예, 왜냐하면은 이제 저희 그 특히 주총 같은 경우는 이제 특별 결의 사항도 있고 그런데, 그런 거를 이제 경영권을 어느 정도 가져가기 위해서 이제 대표자의 지분을 좀 많이 가져가고 초기에, 또 그리고 저희가 이제 스타트업이 투자를 받으면 받는 순간 지분이 희석된다고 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IPO 단계에서는 이제 이게 이제 그 경영권 관련해 가지고 아무래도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님이 지분을 좀 많이 가져가시는 게 그래도 낫지 않느냐라는 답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최근에 제가 좀 본 사례 중에 모 회사가 있고 이제 전문 경영인이긴 하지만 그래도 지분을 뭐 1, 20% 갖는 대표이사가 펀딩을 받으려고 하는 구조가 되게 애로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쉽지 않죠. 그런 경우에는. 네, 그냥 편하게 얘기하면 내가 투자했는데 나중에 이게 지분이 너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이렇게 다수 뭐냐 뭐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다 연합을 해가지고 결의 못하게 하면은 또 이사도 선임을 못하는 거 아니냐, 그런 식으로 이제 좀 우려를 많이 하십니다. 그런 경우 그런 펀딩 하는 데 있어서 조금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있고요. 예, 잠깐 좀 더 말씀드리면은 제 자문회사 중에 되게 이상적이라고 할까, 4명이서 25% <laughs> 가지고 이제 시작을 하겠다 그랬는데 전 뜯어 말렸습니다. <laughs> 그렇게 하지 마시라. 일단은 네, 문제가 좀 있을 것 같다. 예, 그랬습니다.
그래도 대표이사 지분율이 중요하다. 이렇게 결론 좀 보는 게 좋겠네요.
네, 좀 네, 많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않을까? 예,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요거 하나 볼까요? 익명으로 주신 질문 중에 주제와는 다르긴 한데 개인 정보 처리에 대해 법률적으로 준비해야 하고 스타트업에서 챙겨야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개인정보 처리. 조원희 변호사님.
크게 두 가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나라 개인정보법에서 이제 기술적으로 준비해야 되는 부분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서류적으로 준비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기술적으로 준비해야 되는 거는 법에 보면은 뭐 방화벽을 설치한다든지 별도로 보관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은 한번 이제 그 개인정보위원회 사이트에 가면 거기에 이제 체크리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쭉 우리 회사의 서비스의 내용에 따라서 체크해야 될 것들을 쭉 정리한 체크리스트가 있으니까 그걸 보시면서 쭉 하시면 되는데, 뭐 이제 그 서류상으로는 이제 개인정보 처리 방침을 만들어야 되고, 뭐 담당자를 둬야 되고, 그리고 이제 회사 그 개인정보를 수집할 때 동의받는다든지 이런 절차적인 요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타트업이라고 하면은 일단은 이제 그런 체크리스트를 하나씩 하나씩 검토하면서 우리가 그거를 다 갖추고 있는지 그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그 바로 위에 질문을 하나 볼게요. 핀테크 스타트업 운영 중입니다. 법률 관련 자문 등을 받고 싶은데 방법이 있을까요? 요거는 제가 답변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게 컴업 특별 세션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법무법인 디라이트가 요 기간 동안에 법률 멘토링을 무료로 20개 팀을 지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웹사이트에 들어가시면 그 멘토링을 신청할 수 있는 링크가 바로 뜨거든요. 팝업 창으로. 거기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 이벤터스 통해서 보셨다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질문 보겠습니다. 인원이 늘고 업력이 쌓이면서 꾸준히 법률을 체크하기가 쉽지는 않은 듯 합니다. 꼭 체크해야 하는 법률이나 세무, 노무 이슈 외에도 관심이 필요한 법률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저희가 이번에 한 모든 세미나를 다 들으시면 될 것 같은데, 그쵸?
예, 사실 이제 그 스타트업을 하다 보면 챙겨야 될 이슈들이 많은데, 특히 이제 법적인 리스크가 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인원이 늘면서 점점 더 많아지게 되고 복잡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세미나를 하는 이유는 그냥 이제 이슈가 생기기 전에라도 이렇게 한 번씩 들어두면 아, 이게 문제가 있었구나 하는 것들을 또 파악할 수 있어서 이제 큰 어려움들은 저희가 이제 피할 수가 있고요.
근데 이제 만약에 좀 더 복잡해진다라고 하면은 이제 법무 담당자를 두든지 아니면은 이제 외부에 있는 변호사와 협업을 하든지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는 이제 스타트업 법률 가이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주로 어떤 이슈들이 문제가 되는지 뭐 책 같은 것도 나와 있으니까 그런 것도 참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금 긴 질문 하나 살펴볼게요. 익명으로 주셨습니다. Shareholder agreement, 주주간 계약의 위반 시 효과적인 대주주 지분 확보 방안, 그에 따른 회사의 대주주 변경 시 발생할 수 있는 유의사항 체크리스트, 타 투자자들에 대한 동의 절차 등에서 합의가 되지 아니하는 경우 등에 대해 질문 주셨는데요. 최재욱 변호사님.
아, 예. 사실 이제 제가 요 발표하면서 이 주주간 계약을 할까 말까 되게 고민을 했는데 좀 뭐 그 시간도 있고 그래서 안 했는데, 사실 투자 계약서에서 문제가 나오는 경우보다 저 실무상으로는 주주간 계약서를 작성을 안 했던지 아니면 잘못 작성했을 때 나오는 문제가 실무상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가장 문제가 되는 경우에는 퇴사했을 때 요거를 지분을 어떻게 하느냐에 대한 게 제가 한 업무 중에서도 꽤나 많은 비율을 차지를 했거든요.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서 만약에 이제 제가 90, 우리 조은희 대표님이 10% 해서 회사를 차렸는데 이제 조은희 대표님이 삐져가지고 <laughs> 회사를 퇴사를 했어요. 근데 우리 회사는 계속 잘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서로 사이는 나쁜데 이 valuation 높아지고 주식은 더해서 남 좋은 일 시키는 거 아니야? 아니, 죄송합니다. 표현이 이래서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은 예, 굉장히 많고 예, 의외로 이런 분쟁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주간 계약할 때 이제 여기서 이제 효과적인 대주주 지분 확보 방안은 먼저 이제 일단 지분을 자기가 많이 대표님이 많이 가지고 가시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 주주가 이렇게 나눠졌더라도 퇴사하는 사람의 지분을 가지고 올 수 있는 내용을 꼭 집어 넣으셔야 됩니다. 예. 그거는 어떻게 규정하는지는 뭐 상황에 따라 굉장히 다른데, 저 같은 경우는 액면가로 이제 퇴사할 때 가지고 올 수 있게 하는 그런 게 꼭 있어야 된다. 아니면 그걸 이제 몇 년이 지나서 이제 한 5년 지나면은 그냥 너 가져가, 5년 동안 고생했으니까 너 가져가, 그렇게 하고 3년이면 뭐 50% 그렇게 이제 escalating 되게 이제 스톡 옵션처럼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때에 따라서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데, 하여튼 그런 퇴사 시에 지분을 정리할 수 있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대주주 변경 시 발생할 수 있는 유의사항 같은 경우는 요거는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 주주간 계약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부분에 관해서는 이제 말씀드린 내용은 뭐 특별히 하기 없는데, 주주간 계약서가 실무상 굉장히 많이 문제가 되고, 특히 이제 퇴사 시 그런 거는 이제 말씀드렸지만 다른 뭐 여타 문제도 주주간 계약이 굉장히 문제가 돼서 제가 이제 초기 스타트업한테 말씀드리는 것 중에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그중 가장 강조하는 게 주주간 계약입니다. 이거 꼭 정확하게 쓰고 가시라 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그쵸. 출발할 때는 좋은 마음으로 출발하지만 헤어질 때는 또 잘 헤어져야 되니까.
네, 이제 원수가 돼가지고, 예, 그래서 <laughs> 거의 이 말도 안 하고 연락도 안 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난감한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네.
행복하게 헤어지길 바라면서. 네. 긴 질문이 두 개가 있는데 마지막 하나만 더 다뤄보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익명으로 주신 건데요. 자사의 손해를 예방하기 위해 입사자에게 퇴직 이후 경쟁사로의 전직, 이직을 제한하는 전직 금지 약정의 체결이 현실적으로 가능한가요? 또한 저희가 채용을 진행하다가 전직 금지 약정을 체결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채용하지 말아야 하나요? 실제로 스타트업들 뿐만 아니라 많은 기업에서 발생하고 있는 이슈인 것 같아서 네, 요거는 어떻게 답변을 해주시겠어요?
네, 제가 좀 답변을 좀 드릴게요.
예.
전직금지 약정은 아까 이제 발표를 한 것처럼 그 효과에 대해서는 법원에서 뭐 여러 가지 이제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효하게 본 예들을 보면 뭐 3개월에서 2년까지, 그러니까 뭐 평균 6개월에서 1년 정도를 유효하게 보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항상 유효하게 보는 건 아니고요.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전직금지 약정을 체결하는 것이 사실상 회사에서는 유익한 경우가 있다. 그래서 이제 가급적이면은 저는 체결하도록 말씀을 드리고요. 그 대신에 그러니까 법원이 그 효력을 이제 부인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기간을 너무 넓게 잡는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전직금지 약정을 하게 된 배경이 되는 뭐 영업비밀 유지 의무라든지 그런 의무 사항이 너무 브로드한 경우에는 이제 무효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명확하게 이제 규정해달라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럼 만약에 내가 누구를 채용하려고 하는데 그 사람이 이미 이제 전직금지 약정을 체결했다라고 하면은 이제 일단 그 약정의 내용을 봐서 이게 이제 무효로 판단될 약정인지 아닌지를 봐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무효로 판단될 것 같으면은 이제 뭐 채용을 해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무효로 판단되지 않을 것 같다, 실제로 전직금지 약정이 있는 것 같다라고 하면은 채용을 조금 보류하시는 게 이제 그 회사하고의 법적인 분쟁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기는 합니다. 뭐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다른 데 뭐 6개월 정도 취업했다가 다시 우리가 뭐 다시 이제 입사를 받아주겠다든지 여러 가지 뭐 방법이 있기는 한데 그런 분쟁을 피하기 위해서는 채용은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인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정말 인재다. 이 사람이 없으면 안 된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든 잡아야죠. <laughs> 예.
네, 답변 감사합니다. 2시간이 후딱 지나간 느낌이 드네요. 네. 이번 달 저희가 슬기로운 법률 세미나 스타트업의 법률 이슈 세 가지 카테고리로 다뤄봤는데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달 11월 30일입니다. 마지막 주 수요일에는 저희가 잡플래닛 그리고 블라인드와 관련된 이슈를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아마 이벤터스 링크가 나오게 되면 이것과 관련되어 있는 survey를 아마 좀 진행하게 될 것 같은데요. 많은 기대 또 부탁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변호사님들 모두 수고하셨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달에 또 뵙겠습니다.